선재거사여, 겸손한 마음은 스스로를 가장 밝게 빛나게 하고 끊임없이 덕을 쌓는 마음은 이 어둡고 번뇌 가득한 세상을 환히 밝힙니다. 그대가 진심으로 남을 높여줄 때 그대의 마음도 더욱 고귀하게 높아지고 그대가 남을 이롭게 하는 선행을 베풀 때 그대의 공덕 또한 깊어지게 되는 것이지요. 이것이 바로 생귀주, 마음속에서 진정한 귀함이 태어나는 이치입니다. 그 말이 끝나자 정원을 가득 채웠던 눈부신 광명은 마치 꿈처럼 서서히 사그라들고 다시금 은은한 노을빛 속에서 들풀들이 바람결에 자연스럽게 흔들리고 있었다. 하지만 선재의 마음은 방금 전까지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. 그의 눈동자에는 더 이상 방황이나 갈망의 그림자는 없었다. 그 대신 보이지 않으면서도 분명히 느껴지는 새로운 빛이 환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. 그것은 겸손이라는 씨앗에서 비롯된 깊은 빛이었고 덕행이라는 행위로 피어난 찬란한 빛이었다. 생귀주. 생귀주는 말 그대로 귀함이 태어나는 근본 마음을 의미한다. 미가장자는 마음이 곧 세계이고 마음이 곧 존재의 품격을 만든다고 말하며 인간의 귀함은 세속적인 신분이나 소유물, 명예와 같은 외적인 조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님을 명확히 하였다.